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클래식입니다. 얼마 전에 끝이 났죠. 2023 신인 드래프트 지명 행사가 끝이 났는데요. 올해는 전면 드래프트로 총 11라운드의 지명이 있었는데요. 총 110명의 선수가 새롭게 KBO 리그 신인 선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11라운드 마지막 KT 순번까지 지명을 받지 못한 선수들은 아쉬움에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죠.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선수들은 이제 대학야구에 진출을 해서 새로운 기회를 엿볼 수 있고, 또 대학을 졸업한 선수는 육성선수라는 제도를 통해 프로의 문을 두드려 볼 수 있습니다. 육성선수는 과거에 신고선수나 연습생이란 이름으로 더 알려진 제도인데요. 육성선수로 프로에 들어온 선수들은 이제 정식 선수가 아닌 육성선수 신분으로 퓨처스 리그에서 경기를 뛰며 실력을 갈고 닦을 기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퓨처스 리그에서 실력을 인정받게 되면 정식 선수로 등록이 될 수 있고, 그 이후에는 1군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상위 지명을 받은 선수들 중에서도 제대로 활약을 하지 못하고 사라져간 선수가 많기 때문에 지명을 받지 못한 육성 선수 중에는 성공을 하는 선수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나 예외가 있는 것처럼 육성 선수 중에서도 큰 성공을 거둔 선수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에는 육성 선수 출신으로 프로에서 큰 성공을 거둔 선수들을 직접 모아봤습니다. 2006년 현대 육성선수 입단, 2010년 롯데 육성선수 입단. 롯데의 화끈한 공격 야구를 이끌고 있는 정훈 선수도 육성선수 출신입니다. 특히 이 선수는 두 번의 좌절을 딛고 육성선수로 입단을 했던 것이 특징인데요. 먼저 2006년 현대 유니콘스의 육성선수로 들어왔는데, 정훈 선수의 입단 동기로는 상위 지명을 받았던 강정호 선수나 황재균 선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에서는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는지 1년 만에 방출이 되고 말았는데요. 그 이후에 좌절을 했던 정훈 선수는 홧김에 군입대를 결정, 현역으로 군복무를 한 이후에 제대를 한 뒤 고향인 마산 양덕초등학교에서 몸을 만들며 초등학교 선수들을 지도하는 코치로 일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우연한 계기로 롯데자이언츠의 입단 테스트를 받을 수 있게 됐고, 육성선수 신분으로 다시 프로의 문을 두드리게 됐습니다. 롯데에서는 현대에서와 달리 정훈 선수가 2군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정식 선수로 등록이 될 수 있었고, 이후에 1군에 데뷔를 하고 주전 2루수로 자리를 잡는 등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수비가 좋지 않다 이런 편견과도 많이 부딪혔었는데, 이후에 좋지 않은 수비 약점 대신 본인의 작은 몸을 모두 사용하는 풀스윙을 통해 펀치력을 인정받아 수비 약점을 딛고 주전 2루수로 리그에 이름을 알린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에는 또 외국인 2루수인 번즈가 들어오면서 정훈 선수가 주전에서 밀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좌절하지 않았던 정훈 선수는 1루수, 외야수, 3루수 다양한 포지션을 넘나드는 유틸리티맨으로 롯데에 다시 자리를 잡았고 2020년부터는 주전 1루수로 활약을 하며 FA 자격까지 취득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육성선수 입단 뒤에 FA 계약까지 따냈고 또 롯데에서는 본인이 양덕초등학교 시절에 가르쳤던 제자인 박영환 선수가 신인으로 들어오는 재밌는 인연을 낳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여러 일을 경험하면서 정훈 선수는 성공적인 커리어를 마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FA를 따낸 육성선수 출신으로는 지난해 한화와 계약을 맺었던 최재훈 선수가 있고 또 최재훈 선수처럼 작은 몸집 때문에 프로 지명을 받지 못했지만 이후 육성선수로 들어와 FA 계약까지 맺었던 이지영 선수를 꼽을 수 있습니다. 최재훈 선수나 이지영 선수는 포수치고 사이즈가 작다는 편견을 이겨낸 훌륭한 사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2012 삼성 육성선수 입단. 보통 신인 드래프트에서 가장 외면받는 포지션은 어디일까요? 바로 외야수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인식상 야수보다는 투수가 더 귀하게 평가를 받고 있고 야수 중에서는 수비가 되는 포수나 내야수를 더 귀하게 치는 추세인데 이 중에서 외야수는 가장 좀 많은 자원이 아마추어에 분포돼 있기 때문에 신인 지명에서 외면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야구를 잘하더라도요. 박해민 선수도 이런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대학야구에서 좋은 컨택과 빠른 발 그리고 괜찮은 수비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워낙 좀 흔한 유형이다 보니까 박해민 선수가 신인 지명을 받지 못했는데요. 그렇지만 삼성의 육성 선수로 들어가서 본인이 스스로 기회를 잡았습니다. 박해민 선수의 삼성에서의 커리어를 생각해보면 노력과 운이 좀 겹쳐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박해민 선수 이전에 리드오프 중견수를 맡았던 선수는 정형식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 징계를 받고 전열에서 이탈하면서 박해민이 그 자리를 꿰차고 그때부터 주전으로 자리를 잡아 삼성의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모두가 아는 것처럼 빠른 발과 화려한 수비를 통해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현재는 대구를 떠나서 LG로 이적해 팀의 우승 경쟁을 이끌고 있습니다. 4년 60억의 대형 FA 계약과 국가대표로 올림픽 출전까지 박해민 선수는 비록 육성 선수로 남들보다 느리게 커리어를 시작했지만 본인의 빠른 발만큼이나 남들보다 앞서 나가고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87년 빙그레 육성선수 입단. 사실 이번 순위를 꼽으면서도 느낀 게 육성선수로 성공한 선수의 대부분은 야수에 치중돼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투수는 워낙 귀한 자원이기 때문에 아마추어 시절 어느 정도 자질을 보여준 선수는 모두 지명을 받게 되기 때문에 투수로 육성선수로 들어온 선수 중에는 큰 성공을 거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선수는 예외죠. 한용덕 선수는 472경기에 출장해 120승 24세이브 평균 자책점 3.52 1341삼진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어떤 레전드랑 비교를 해도 결코 처지지 않는 기록인데요. 더 대단한 점은 한용덕 선수의 프로 입단 전 과정을 살펴보면 더 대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용덕 선수는 동아대 재학 시절에 부상이 문제가 되어 대학을 마치지 못하고 바로 중퇴하고 야구를 그만뒀었는데요. 이후에 군대를 다녀왔고 군대 제대 이후에 트럭 운전이라든지 잡부 일을 하는 등 시간을 때우다가 신생팀인 빙그레 이글스의 배팅볼 투수로 다시 입단을 했습니다. 물론 당시 빙그레 감독인 김영덕 감독이 한용덕 선수의 고교 시절 좋은 모습을 보고 정식 선수 전환을 염두에 두고 영입을 했기 때문에 마냥 배팅볼 선수로 데려온 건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한용덕 선수는 실제로 빙그레 타자들이 연습을 할 수 있는 배팅볼을 던지는 역할을 담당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배팅볼을 던지면서 좋은 제구력을 익혔다고 본인이 말을 했을 정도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후에 구위가 좋아져 다시 정식 선수로 전환이 됐고 제구력을 바탕으로 뛰어난 커리어를 쌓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 선수로서 큰 성공을 거둔 한용덕 선수는 이후에 육성선수 출신으로는 최초로 1군 감독 자리에 앉는 영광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2008 LG 육성선수 입단, 2012 넥센 육성선수 입단. 서건창 선수 역시 앞서 소개해드린 정훈 선수와 마찬가지로 두 번의 시련을 견뎌낸 선수입니다. 광주 1고 시절에 좋은 활약을 바탕으로 LG 육성선수로 입단을 했지만 LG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방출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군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넥센의 테스트를 받아 육성선수로 입단을 하게 됐는데요. 이게 바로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특히 넥센은 당시에 2루수 자리가 구멍으로 평가받고 있었는데 좋은 컨택을 가지고 있는 서건창 선수가 캠프에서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주전 기회를 받게 됩니다. 이후에 해당 시즌 서건창 선수는 뛰어난 활약을 하며 신인왕과 이루수 골든글러브를 동시에 거머쥐었는데요. 보통 선수라면 이 정도만 돼도 진짜 성공을 했다 하고 만족할 수 있지만 서건창 선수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타격 폼을 바꾸는 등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특유의 이제 웅크리는 타격 자세를 완성했는데요. 이 자세는 다양한 구종에 바로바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자세가 됐기 때문에 서건창 선수의 컨택 장점이 극대화됐습니다. 이 타격 폼이 완성됐던 2014 시즌에 서건창 선수는 지금도 유일한 KBO 리그 기록이죠. 단일 시즌 200안타를 달성하게 됩니다. 이 200안타를 바탕으로 MVP 자리에도 올랐고요. 지금도 육성선수 출신으로 신인왕과 MVP를 동시에 거머쥔 선수는 서건창 선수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육성선수죠. 서건창의 현재 팀 동료인 LG 채은성 선수는 육성선수로 입단해 자신의 기량을 꾸준히 갈고 닦아 현재 다음 FA 시장의 최대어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을 정도로 잘 나가고 있습니다. 1991 쌍방울 육성선수 입단. 한국 프로야구 최고 포수 중에 한 명인 박경완 선수도 육성선수 출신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한국 시리즈 우승, 국가대표, 골든글러브, MVP, 홈런왕, 20홈런 20도루까지 포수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타자 전체를 기준으로 해도 박경완만큼의 커리어를 한 선수가 얼마나 될지, 포수뿐만 아니라 타자 전체를 기준으로 삼아도 박경완만큼의 커리어를 쌓은 선수는 많지 않을 정도로 정말 야구 선수로서 해볼 걸 다 해본 선수인데요. 박경완 선수는 쌍방울 선수 시절, 이제 후에 SK에서 감독과 선수로 만나게 된 조범현 코치를 만나게 되는데, 이 혹독한 지옥 훈련을 견디고 수비가 탄탄한 포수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어린 나이부터 탄탄한 수비를 자랑하던 박경완은 각고의 노력 끝에 장타력까지 갖춘 공수 겸장 포수로 성장하게 됩니다. 포수로 뛰면서 홈런왕, 20-20 클럽, 한 경기 4연타석 홈런 같은 만화 같은 기록을 써내려갔는데요. 현대 시절의 박경완이 이런 홈런포를 바탕으로 최고의 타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제 선수 생활 말년이 된 SK 시절에는 경험치가 어마어마하게 쌓여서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SK 마운드가 굉장히 두터웠던 건 포수로서 박경완 선수가 안정적인 수비를 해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포수를 까다롭게 보기로 유명한 김성근 감독도 포수 수비에서만큼은 박경완 선수에게 모든 걸 맡겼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SSG 랜더스의 영구결번으로도 지정되어 있는 박경완 선수는 최근 KBO 리그 40주년 올스타 40인 명단에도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2위 김현수, 2006 두산 육성선수 입단. 신일고 시절에 타격 천재로 이름을 알렸으며 청소년 대표에도 발탁되기도 했던 김현수 선수가 지명을 받지 못하고 육성선수로 프로에 들어온 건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현수의 신일고 시절 동료인 남윤희 선수가 미국으로 진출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복으로 이제 스카우터들이 담합해서 김현수를 뽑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뭐 사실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현수 말고도 당해에 신일고 출신의 신인 지명을 받은 선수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분석을 해보면 사실 마냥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 이제 김현수가 고교 시절 주로 봤던 포지션은 1루수기 때문에 포지션의 희소성이 다소 떨어지는 1루수를 봐서 김현수 선수가 지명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 과정으로 인해서 육성선수로 두산에 자리 잡게 된 김현수 선수는 별다른 시련 없이 바로바로 프로 무대에서 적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2007년에 처음으로 주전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한 김현수는 3년 차인 2008년부터 한국 프로야구 최고의 좌타자로 군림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에 한국에서 컨택하면 김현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타이밍을 잘 맞추고 어떤 공에도 잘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베이징 올림픽 이후로 국가대표를 선발할 시에는 항상 3번 타자에 김현수 이름을 써놓고 시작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국가대표 단골 타자가 됩니다. 이후에 FA 자격을 취득했을 때는 메이저리그 볼티모어 오리올스에 진출해 KBO 리그 육성선수 출신 최초 메이저리거가 되기도 했고, 한국에 다시 돌아온 뒤에는 LG와 FA 계약을 맺으며 제2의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LG와 첫 번째 맺은 FA 계약과 4년 후에 맺은 두 번째 FA 계약까지 모두 100억 이상 규모를 자랑하며 현재까지 유일한 쌍 100억 클럽에 가입한 선수가 됐습니다. 이렇게 클래스가 다르다는 걸 보여준 김현수에게 마지막으로 남은 건 두 번째 소속팀인 LG를 우승으로 이끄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1위 장종훈, 1986 빙그레 육성선수 입단. 이제 요즘 야구 팬들에게 육성선수, 신고선수 신화 이렇게 말을 하면 서건창 선수나 김현수 선수 이렇게 떠올릴 테지만, 올드 야구 팬들에게 연습생 신화 하면 장종훈 선수를 모두 떠올릴 텐데요. 항상 미디어에서 장종훈 하면 연습생 신화라는 말이 따라다녔을 만큼 정말 유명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장종훈 선수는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이 선수의 커리어는 그냥 수상 경력만 이야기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91년과 92년 2년 연속으로 프로야구 MVP를 수상했었고, 90년과 92년 3년 연속으로 홈런왕과 타점왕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의 골든글러브와 이글스 영구 결번까지 화려한 커리어를 장식한 장종훈은 기록의 사나이라는 다른 별명이 있을 정도로 장종훈 선수가 은퇴할 당시만 해도 홈런, 타점, 안타, 득점 대부분의 통산 누적 기록에 1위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이후에는 양준혁 선수라든지 이승엽 선수, 박용택 선수 이런 선수들이 커리어를 쌓아나가면서 장종훈 선수의 기록을 제치긴 했지만 당시만 해도 그랬습니다. 이렇게 장종훈 선수가 대단한 이유는 노력으로 모든 걸 이뤄낸 선수이기도 합니다. 손바닥에 물집이 잡히는 건 장종훈 선수의 상징과도 같았을 정도로 정말 많은 스윙 연습을 했던 선수인데요. 이렇게 노력을 바탕으로 장종훈 선수는 80년대 원년부터 홈런왕으로 이름을 알렸던 이만수 선수로부터 홈런왕 계보를 이어받아 90년대 홈런왕 스타로 군림하기도 했습니다. 최초로 한 시즌 40홈런 시대를 연 것도 장종훈 선수인데요.
이제 이승엽 선수가 등장하기 이전까지 KBO 리그의 국민 타자는 바로 장종훈 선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얼마나 인기가 많았냐면 시트콤 순풍산부인과에서 박영규가 장종훈이 홈런 1위가 맞다 아니다로 내기를 거는 에피소드가 있었을 정도로 장종훈 선수의 인지도와 인기가 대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육성선수 신화를 만든 장종훈 선수를 만든 게 바로 하루 6,000번 이상의 스윙 연습이라고 하는데요. 아마도 지금쯤 지명을 받지 못해 실의에 빠져있을 선수들이 장종훈 선수를 포함한 이 육성선수 사례를 떠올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제 처음 들어오는 건 남들보다 늦을지 몰라도 프로에 와서 노력을 하는 것에 따라 결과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지명을 받은 선수도 또 받지 않은 선수도 지금의 결과에 안주하지 않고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스포츠클래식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재미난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